안녕하세요, 봉봉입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사십오 분, 아, 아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이십 분, 새벽 네 시 이십 분. 방금 일어났어요. 짠! 갓세븐 공식 오 기 물품 개봉기를 찍으려고 했는데 계속 시간이 안 나서 지금 일어난 김에 찍으려고 합니다. 가족들이 모두 자고 있는 관계로 조용하게 보여드릴게요. 갑자기 분위기 에이에스엠알. 먼저 비닐이 없죠? 여기 있어요. 사실 비닐 여는 것부터 찍었는데 모르고 녹화 버튼을 안 눌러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. 영롱한 아가새 드림캐쳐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. 뒤에는 제 이름, 여기 제 이름 붙어있고 열어보겠습니다. 마스킹 테이프가 들어있습니다. 카툰 캐릭터 얼굴이 하나씩 돌아가면서 나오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. 아까워서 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목걸이, 아가새 드림캐쳐 모양 목걸이가 있어요. 이걸 어떻게 보여드릴까요? 잘 안 보이시죠? 아무튼 어떤가요? 그리고 증명사진 잘생겼다. 진영이랑 영재만 잠옷 안에 흰티를 입었네요. 포토북 펼치자마자 예쁜 모습으로 이 하늘색 잠옷을 입은 단체 사진이 있어요.
잘생겼다. 오! 여기 개털이, 개털이랑 같이 찍은 사진도 있어요. 개인 사진 마지막에는 아가새 오기한테 편지 쓴 게 하나씩 있네요. 아가새 오기가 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 마크가 적어놓은 말이 있네요. 좋은 생각을 하면서 잠들면 좋은 꿈을 꾼대요. 갓세븐 생각하면서 자요. 말도 이쁘게 하고 참 너무 귀엽다. 너무 잘생겼는데. 너무 잘생겼다. 진짜. 오, 영어를 되게 잘 써요. 오, 되게 잘 쓰죠? 그 다음은 이제 단체 사진이네요. 네. 네. 갑자기 노트. 네. 갑자기 노트. 아니 여기에, 아니 이걸 갑자기 노트가, 이게 무슨 일이죠? 이걸 노트로 사용할 수 있는 아가새가 과연 있을까요? 없을 것 같은데. 너무 귀엽네요. 진짜 너무 너무 소프트하고 막 퓨어하고 귀엽고 잘생겼어요. 이 정도 두께 포토북이었습니다. 드디어 카드를 영접할 시간입니다. 이번에는 세로형 카드입니다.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생겼어요. 그리고 이거는 멤버별 어, 랜덤으로 들어있는 책갈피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귀엽죠? 카툰 캐릭터 얼굴로 제작된 책갈피. 이걸 아까워서 쓸 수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일단 책을 읽지 않죠. 다시 다 봉다리에 넣어야겠네요. 자, 여기까지 아이갓세븐 공식 오 기 개봉 영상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갓세븐 롤러바이 대박나고 앞으로 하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럼 진짜 안녕.